파이브 젤프도 좋아요. 한창의 장점을 잘 살려준다, 이거 맞는데 충분히 주력으로 쓸만한 총은 맞습니다. 뭐 일 대일이 좀 안 좋다, 반동이 좀 거슬린다, 그건 맞는데 이런 플레이는 젤프가 아니면 안 나오니까요. 이런 플레이는 젤프가 아니면 하기 힘드니까요. 가까이 있어. 비콘 부셔버리고, 비콘 두 개나 있었네. 왼쪽. 근데 분대원아 같이 와줘 제발. <laughs> 배브 젤프도 백 미터까지 세 방이에요. 백 미터 세 방, 백 미터 육 네 방. 알피엠은 좀 더 올라가서 이백오십육. 알피엠이 좀 더 올라가서 좋은 총이에요. 다들 아시다시피 탄퍼짐이 변수가 없어졌기 때문에, 또 반동도 좌우 반동이 없기 때문에 반동제가 엄청 쉬운 편이고 탄속도 빠르죠. 음, 그러다 보니까 좋은 총이야 이거. 아, 뭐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젤프만 가능한 플레이가 있잖아. 너무 분대원을 사랑했어. 어, 깜짝아. 놀라버렸어.
어때요? 젤프가 안 좋아 보이시나요? 아닙니다. 젤프는 좋은 총입니다. 그냥 배틀필드 파이브 dmr 중에서 존슨 정도를 빼고는, 사실 존슨도 아예 못 쓸 건 아니긴 한데 존슨 정도를 빼면은 나쁘게 말할 디엠알들이 없어요. 얼마나 좋아. 장거리 대응 잘 되고 탄창은 엄청 빵빵한 편이고, 하지만 알피엠이 좀 느리고 반동도 꽤 팍팍 올라가는 편이에요. 물론 수직 반동밖에 없기 때문에 반동 제어는 그렇게 크게 불편한 느낌까지는 안 듭니다. 어, 그래 배브 디엠알들이 좌우 반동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반동은 딱히 어렵게 느껴지지 않아요. 형 안 되면 앉아서 하면 되고요. 앉아서 하면 반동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 누워서 하면 사십 퍼센트 감소.
전투기 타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오우, 야, 이거. 네, 전투기 다음 강다 한번 보여드려야죠. 이쪽 먹어놓고 날틀 때리면은 날틀 입장에서는 접근하기 어렵죠. 반피 까버리고 그러면은 내가 처리해주고. 자, 다음 날틀. 아, 들어와, 들어와. 그래, 그래. 오려고 하죠, 오려고 하죠. 이미 보고 있죠? 내려오겠죠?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 내려올 때까지. 내려, 내려왔죠? 그 순간 쏩니다. 처리. 이렇게 하면 돼요. 아! <laughs> 마지막에 똥을 싸고 가네. 어, 그 마지막에 좀 뒤끝이 있는 친구였어. <laughs> 그것이 일본군이라고요? 어, 좀, 좀 하네요. 저건 좀 인정. 마지막까지 굴복하지 않겠다 의지가 느껴지긴 했습니다. 물론 추락하는 거는 피할 수 없지만. 날틀을 싫어한다. 내가 좋아하는 날틀은 내가 타는 날틀입니다. 착한 날틀은 뭐다? 내가 타는 날틀. 나쁜 날틀은 뭐다? 남이 타는 날틀. 날틀 중에 패시브가 뭐다? 내로남불이니까요. 또 있다. 마시고. 아, 연막. <laughs> 아니요, 지금 타임 연막 어떡해요. 보이는 게 없다 그러면은. 탱크. 우와! 어, 보이는 게 없다고. 자, 근데 마지막이죠, 이제. 마지막도 긴장해야 됩니다. 마지막이 좀 많이 빡센 편이에요. 거점에 A 거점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에서 막힐 때가 엄청 많아요. 위에 있어요.
그렇죠? 까놓고 죽었죠? 괜찮아. 너무 한쪽으로 몰려서 앞으로 가면 못 밀어요, 이거. 아, 더 있다. 잡아드리고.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또 있네, 역시. 이 정도 하고 들어가서 쓸어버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화방, 나이스. 아, 사실 근거리는 좀 내가 딸려, 이게. 어쩔 수 없는 총기의 한계를 느낄 때가 많아. 와, 이게 헤드가 되네. 올라가, 어, 씨. 다이너마이트. 살려.
That's you good to go, soldier.
설마 죽겠어? 살리고.
Need first aid!
로켓 한 방. 힐 받고. 한 가지 밀리고 있어요. 분들 다 죽었어요. 스폰대기. 위방.
You ain't out of the fight yet, see?
아, 근데 진짜 많긴 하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많다는 말은 보다 뭉쳐있다는 말이죠. 뭉쳐있다는 말은 브이원 한 방 잘 들어가면 쌍 밀립니다, 이거. 밀릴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점수 좀만 더 모았죠? 여기다.
Location marked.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왔다! 사 킬짜리. 아, 나쁘지 않아요. 이 사 킬을 때리고 우리 들어갈 거니까. 여긴데 안 죽었어? 그렇죠?
Grenade for her!
지우고 빨좀 두 개, 세 개 있어요. 공격 지점까지 nice. 적팀 브이원은 약간 헛방. 우리 센터 안 들어왔어, 브이원이. 좋아요. 아, 너무 많은데? 아, 네, 엄폐물이. 아, 너도 제프냐? 탱크들 뭐하냐? 좀 더 깊숙하게 들어, 깊숙하게. 그 바깥쪽에서 그 짧게 짧게 짝 거리면은 도움이 안 된단 말이야. 확실하게 거점에 들어와서 거점에 쓸어버려야지. 미미. 머리 빼꼼? 안 돼, 안 돼. 뒤지는 각이야, 그러면은. 샷건이었네요, 뒤집어.
Got a grenade!
부수고. 와, 장전중인데, 씨. <laughs> 잘못 들어갔어, 이거. 메딕 있어요? 괜찮아? 와, 저길 쏜네? 아군 브이원 제발! Nice. 이거지! 아, 씨. 미사키를 모였고, 좀 넘어보자, 이거. 그래. 어. 같이 압박을 넣어서. 근데 안 되네.
Need help here!
쉽지 않네. 마지막 이거죠. 마지막인데, 어려워 보인다. 브이원 적팀 거였어요. 끝났네.
결국 웨이크 섬은 막혔습니다. 아, 이게 그 파고들어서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요. 쉽지 않지. 들어가다 들어가다 뭔가 어어어 하다가 다 녹아버릴 때가 많습니다. 언제나 그랬어요.
When I live your dream, we knew that dream never come true. Even it doesn't mean anything, don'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 It's so painful. I was such a baby.